구독을 안 하면 까만 돌멩이로 때려줄 거야. 구독해, 임마!
오늘 스케일링하러 치과를 갔는데 갔다가 미백이 받고 싶어갖고 미백 얘기를 했어. 미백을 못한대. 턱청소진드님 한 개 팬가입 고맙습니다. 난 몰랐어. 내 치아가 되게 하얀 건 줄. 내 눈엔 누런 것 같은데. 미백은 가는 거 아니야? 약물 한 다음에 이렇게 레이저로 하는 건데, 미백 해주세요. 미백하고 싶어요. 홀리기 알았어? 하고 싶어요. 했더니 그 샘플 있잖아. 스케일링은 치석을 이렇게 벗겨내는 거고요. 미백은 벗겨내는 게 아닌데 하고 싶어요. 그랬더니 샘플 좀 보여주세요. 그랬더니 그 치아 모양으로 이렇게 색깔별로 샘플이 쭉 있어. 막 색깔 이름이 이제 A1, B1 막 이렇게 밝기별로 있단 말이야. 딱 갖다 대더니 이제 그게 이제 미백을 하면서 자기가 원하는, 저는 이 정도 단계로 하고 싶어요. 이렇게 고르는 거거든. 갔는데 내 이가 제일 밝은 색이래. 몰랐어. 그래요? 더 밝게는 안 돼요? 아니요, 지금 밝은 색인데 또 하시려고. 그래요? 그만 안 할게요. 알았어요. 아, 윗니보다 아랫니가 조금 어둡긴 한데 그래도 그 제일 밝은 게 B1? 그 두 번째가 A1? 뭐 이런 식이거든? 윗니가 제일 밝은 거, 아랫니가 그 다음 거. 저는 더 밝게 해서 태양권을 쓰고 싶은데요. 저는 더 밝게 만들어서 온 세상을 밝힐 겁니다. 이 어두운 세상을 제 치아로 밝힐 거예요. 해주세요, 미백. 다 안, 뭐하러 하시냐고 돈 아깝다 그러더라고. 그래서 아, 눈부셔! 이렇게. <laughs> 태양권! 이 온 세상을 밝히리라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